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실제로 보기에는 시간이 길어질 것 같아서 삼 학년 마지막.
귀여워.
야, 오연서, 네 목도리는 왜 길어?
뭐 찍어야 돼?
잘 붙였으면 어떡해?
이거 안에 붙였구나.
어, 그래, 나 따라했지.
와, 이거.
야, 이거.
와,
물병 어딨어?
거기 여기 있잖아. 변영준이 가기로 해놓고 안 가고 계속.
오. 마스.
붙이는 게 낫지 않아?
와, 그럼 다 스펠링을 안 해?
뭔지 알지? 크리스마스 몰라서 그냥 엑스마스라고 하는 거야.
알 왜 없어?
알이 왜 없어?
알이 없어.
야, 이거 만든 사람 만든 사람도 스펠링 몰랐나 봐.
아니, 알이 없어. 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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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야. 하나 하나.
달걀 하나 더 쳐.
두 개다. 두 개다. 아니야, 두 개잖아.
두 개다.
오! 지렸다. 어, 지렸다.
브레인.
결혼해.
결혼해?
오. 아, 명분이
멋있다.
진짜 아빠도 되겠다. 야, 합격 합격.
어, sweet해. 고마워.
어, 안 돼.
자, 너 왔는가?
네, 왔어요.
왔나?
오.
잠시만요.
단차가 없어? 톡 쳐야 여기 의자가 편해.
여기가 왜 이게 안 맞네? 얘 땡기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오. 위에 위에 이렇게 뿌려놓으면
좀 위에 버려. 그 샌드하스 아니야? 아니, 걸려 걸려 버리네. 나도 모르겠다.
콘센트나 이 느낌 아니었어?
아니야? 대각선으로
어떻게?
이렇게?
걔네가 최고지.
된 다음에 무조건 저희
극장에 들어온 기분이 어떠신가요?
멘토스 좋아하시는 분들 모이세요. 특히 이 맛 여러 가지 있는 맛. 근데 이거 포인트는 뭔지 알아요? 네. 한 번에 다 넣어야지 맛있어요. 혹시 공감하시는 분 댓글 달아주세요. 야, 근데 퀄리티 왜 이래?
새 건데.
새 거를 샀는데 새 거 느낌 안 나는 게
볼트 너트로 조이면 돼.
어? 망치 펴야 돼. 구멍 있다.
잠깐만, 여기 이게 나간 거 같아.
야,
야오.
포스터 보세요.
와.
<laughs> 영혼이 이렇게 없다고?
다들
오.
이거 이제 뭘 해야 돼?
이거요?
어.
한 장씩 섞어요.
그치.
아, 하라, 하라고 하시는 거구나. 알겠습니다.
아니, 내 마음속
마음으로 해야 돼. 소원.
좋은 아침.
와우.
영진스 모자 너무 잘 어울리는데?
어. 아, 그래?
응.
나 이거 모자.
와, 대박이다.
아까 만났어? 어, 어 먹어봐요.
아, 이거.
그러면은 이거 한 방에 갈까?
어, 그렇게 그렇게 해야 원래 템이랑
그러니까 끄기.
너 말게 아니야?
바다에 앞으로 지나갈까?
어디?
그냥 지나갈까? 희재를? 어.
일만
이 입꼬라지를 보면서 대사해줘.
오.
자, 자, 자. 아버님 차, 아버님 차, 아버님 차. 어디요?
직구로만 승부를 보는 그런 이상적인.
다그석 어쩌면 좋지? 와, 대박. 오랜만에 운전을 하고 극장을 갑니다. 아니, 극장이란다. 미용실. 늦었어. 늦어버렸어. 아, 너무 추운데 어떡하지? 아, 피곤해.
잠시 후 과속.
어, 이걸로 그냥 아니 마지막 그것도 마지막 공연이랑 자기 한번 시작하면 너의 몰락과
좀 이래.
아니 말을 해줘야지.
말을 왜 이래? 정말 신경 쓰지 마세요.
아니 설명을 해줘야지.
액션!
잠시 후 태영고등학교와 칠 번 타자 운상원, 외야의 좌익수 일 번 타자 김세, 구 번 타자 권준호 이상입니다.
네, 수고했어요. 큐! 어우, 소름 돋아.
어필 한번 해주세요.
성우 준호와 랜덤으로 한 캐릭에.
성우 준호 씨 어필 한번 해주세요. 공연 어필 한번 해주세요.
뭐 어필할 필요가 있나요?
정말 어필이 필요 없는 공연입니다. 아니요, 보러 와주세요.
<laughs> 희재 준호와 바다 성우의 케미는 어떤가요?
저희가 이게 진짜 소름 돋게도 네 작품째예요.
오.
근데 이 네 작품째에서 처음으로 말을 섞어봤어요.
<laughs> 그게 뭐야?
진짜 어찌나 희재랑 말을 섞어보고 싶었던지.
오. 그럼 이번에 기대해도 되겠네요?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럼요. 저희 영혼의 단짝입니다.
영혼 없으니까 끊고 갈게요.
거기다가 그림 언제지?
얘가 두 번이지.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딱, 딱 두 가지. 정말 즐겁게, 진정성 있게. 딱 두 가지야, 이거는. 어, 관객들 즐겁게 해주고, 뜨겁게. 알겠죠?
네!
내가 뭐라 그랬어?
어? 진정성 있게, 즐겁게, 뜨겁게.
어, 저랑 코너 어떠시게? 자, 꺼지지 않는!
둘! 지지 않는! 나이스!